바쁜 업무 때문에 쇼핑할 시간을 내기 힘든 요즘 온라인 쇼핑 많이 이용하시죠? 이용객 수가 지속적으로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얼마 전 대한상공회의소가 온라인 쇼핑 실태 조사를 실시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박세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터넷에 접속만 하면 편리하게 물건을 구입할 수 있는 온라인 쇼핑. 시간 절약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온라인 쇼핑객들의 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가 최근 온라인 쇼핑 실태를 조사한 결과, 소비자들은 사이트에 10번 방문했을 때 약 3번 물건을 구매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온라인 쇼핑객 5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소비자들은 한 달 평균 8.89회 정도 방문을 하고 있었으며 10회 방문 시 2.73회 정도 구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1회 평균 금액으로는 6만 7천 원 정도를 구매하고 있었습니다.
남녀를 구분해보면 남성의 한 달 평균 방문 횟수가 6.91회로 10.75회인 여성보다 적었지만 구매 비율은 10회당 2.76회로 여성보다 약간 많았습니다. 연령별로는 40대가 온라인 쇼핑에 적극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방문 횟수는 한 달 평균 8.55회로 20대와 30대에 비해 적었지만 1회 평균 구매 금액이 7만 원으로 6만 2천 원인 20대와 6만 5천 원인 30대보다 높았습니다. 품목별로 살펴보면 의류와 신발의 구매가 69.2%로 가장 많았고 가정용품과 보석, 서적과 음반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오프라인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제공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24시간 많이 개방이 돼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언제 어디서나 상품을 보실 수 있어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많이 고객님들이 찾으시는 반면에 그 상품을 직접 착용을 해보시거나 그럴 수 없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제 쇼핑몰에서 많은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또한 온라인 쇼핑몰 소비자 이용지수의 하반기 전망치가 120.4를 기록한 만큼 온라인 쇼핑 이용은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산업뉴스 박세정입니다.
흰고래가 여수에 왔다. 여수 세계 박람회에는 1만 가지 즐거움이 있다. 내 평생 단 한 번의 기회. 2012 여수 세계 박람회.